아이고 오늘 막 물질하기도 좋다 바닥 보라노.
저는 이름은 고진옥, 제주도 해녀입니다.
소문은 듣고 왔지? 물질도 일 등, 성질도 일 등.
안녕하세요, 어르신.
저 멍텅구리는 또 누게라?
아, 젊은 사람이 먹엉 살아보전 이 먼디 꾸저 하신디 도와주게 마시게.
저 딱 한 번만 믿어주세요.
한경훈? 나잖아.
이 밤 그늘에
그 노래 제목이 뭐라?
밤편지요.
반딧불을
밤에 쓰는 편지인가?
당신의
그리움에 관한 노래거든요.
참 가까이 보낼게요.
제주도 말로 당신을 사랑합니다가 뭐예요?
사랑한다는 말.